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 또 날아왔는데요. 요즘 이 해양 쓰레기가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겉으로 보기에는 바다가 굉장히 아름답지만 이 바다 속에는 생각보다 많은 해양 쓰레기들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특별한 활동을 할 건데, 자, 여기 오늘 정화 활동을 이끌어 주실 플로빙코리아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플로빙코리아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플로빙코리아, 일단 플로빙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플로빙은 다이빙을 하면서 해양 쓰레기를 줍는 활동인데, 프리다이빙을 하면서 보이는 해양 쓰레기 한두 개 주워 나오는 활동이에요.
네. 네네.
그게 한두 개 주워 나오는 활동이 지금 커져서 한 마대 두 마대씩 주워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플로빙이라는 게 정확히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플로깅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플로깅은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이런 레포츠 개념의 활동인데, 거기에 프리다이빙을 붙여서 플로깅이 아니라 플로빙이라고 명명을 하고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이 좋은 활동 소개해 주신 야생까망님 함께 <laughs> 머리 <laughs> 가발 썼어요?
야생! 머리가 지금 이거 가발이야.
<laughs> 사이어인, 첫 사이어인 됐는데?
띠용띠용. 저는 수중팀.
네, 저는 육상팀으로 해가지고 오늘 한번 열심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이 아름다운 바닷속에는 어떤 해양 쓰레기들이 있고 또 그 해양 쓰레기들 속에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도 오늘 한번 소개해 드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발생했는데, 지금 저 건너편에 보이는 게 저게 섬이거든요. 저쪽으로 다 넘어가서 활동을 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넘어갈 방법이 없는데 튜브를 타고라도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갈아입을 옷도 준비가 안 되는데 그냥 이거 다 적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물에 들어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와, 이거 발 안 넣다가 체력 다 떨어지겠는데?
자, 이제 저기 건너편 섬으로 수영을 해서 건너가겠습니다. 엄청 추울 건데.
아, 죽었다 이제. 이거 어떻게, 너무 차가운데?
슈트 안 입으면 추워. 빨리 건너는 게 좋아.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섬으로 넘어오자마자 쓰레기들이 진짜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이거 너무 많은데? 와, 이거 다 치워야 되는 거예요?
다는 아마 못 치울, 저 밧줄은 너무 무거워서 못 치울 것 같고,
아, 인력이 가능한 선에서. 네.
네, 아마 다음에 또 와야지 싶어요.
아, 와, 진짜 너무 많다. 이거 어떻게 치워? 솔직히 사람이 못 치우지, 이거는.
이거 다 치운다니까 여기.
진짜?
이 플로빙코리아는 다 치워 이거.
와.
북한 사람들이야. 진짜 이 악물고 치워 이거 다. 여기가 그만큼 쓰레기가 많다는 거야.
와. 지금 잠깐 사이에 몇 포대야, 이게. 아직 물속에 있는 건 건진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 밖에 있는 것만 건진 거지.
와, 진짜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성인 4명이서 달라붙어야지 이렇게 들릴 정도로 무겁거든요. 그래서 누가 마음먹고 치우지 않는 한 이거는 진짜 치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해안가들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게 그냥 어디든지 방치돼 있잖아요. 누구 하나 치운 사람이 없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이 많이 안타깝네요. 아.
와, 이거 여기가 지금 섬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옮겨요?
바다에 뛰어와서 수영해서 끌고 가요.
네. 수영해서 이걸 직접 끌어요?
네.
와. 자, 여러분들 제주도 여행 와서 겉으로 대충 봤을 때는 정말 아름답기만 한 제주 바다잖아요. 그런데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이런 구석구석을 살펴보면 진짜 생각보다 쓰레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어민들에 의한 쓰레기도 있고 관광객들에 의한 쓰레기도 있을 거예요. 별게 다 있네. 자, 이제 수중팀이 또 들어가서 물속에 있는 해양 쓰레기들 또 주워 올라온다고 하시거든요. 여기에는 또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쓰레기에 붙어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폐통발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또 해양 생물들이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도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물속에 들어가자마자 작은 물고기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꼬마 청황들 같아 보이네요. 여긴 아름다운 토종의 수어인 아기 범돔들이 보입니다. 노랑 바탕에 검은 줄무늬가 선명한 게 너무 예쁘죠? 여기 파란 판자 위에 삼각김밥 같은 게 움직입니다. 이 친구는 우리나라 남쪽 해역에서 주로 발견되는 원뿔군소라는 생물인데 우선 안전한 곳으로 잘 옮겨준 뒤에 파란 판자를 수거해줍니다. 와, 여긴 또 망상어화 부대가 여유롭게 지나가네요. 용치놀래기 한 마리도 얼굴을 보여주고요. 작은 폐그물 조각과 밧줄도 치워줍니다. 흔하지만 예쁘고 매력적인 자리돔도 보이고요. 화려한 발색을 가진 호박돔도 모습을 드러냅니다. 비록 이날 무성한 해초와 날씨 때문에 많은 수중 쓰레기를 발견하진 못했지만 플로빙코리아에선 매주 제주 이곳저곳에서 엄청난 양의 폐어구와 쓰레기를 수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이러한 폐그물은 단순히 환경오염뿐만 아니라 이곳을 오가는 다양한 생물들에게 직접적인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낚시로는 쉽게 보기 어려운 고급 어종 강담돔이 폐그물에 걸린 채 의미 없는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네요. 제주의 바닷속은 폐그물뿐만 아니라 각종 생활 쓰레기로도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이런 쓰레기를 은신처 삼아 숨어있는 생물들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잡았나 볼까? 사이다 잡아갖고.
바닷속에서 막 건져나온 쓰레기 속엔 어떤 생물들이 숨어 있을까요?
이런 것 보면은 가끔씩 파란고리 문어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 쓰레기더미에 얘들이 쓰레기더미에 잘 들어가 있어.
어디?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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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와, 말하기가 무섭게 나타난 녀석의 정체는 바로 공포의 파란고리 문어입니다. 따뜻한 아열대 지방에서 주로 발견되는 생물이지만 최근 제주를 비롯한 우리나라 남해안 지역에서 출현 빈도가 잦아지고 있는 아주 위험한 생물입니다.
여기요, 파란고리문어 나왔어요.
대충 보고 웬 쭈꾸미 한 마리가 돌아다니나 하고 손으로 만졌다간 테트로도톡신이라는 맹독이 주입돼 요단강을 건널 수도 있으니 절대 손대지 말아야겠죠. 이 녀석들이 평상시엔 이렇게 진짜 일반 쭈꾸미 같아 보이지만 위협을 느끼면 이런 식으로 몸의 색이 순식간에 변하면서 경계신호의 파란고리 무늬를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혹시라도 바다 활동 중 이 녀석을 만나면 국립수산과학원으로 신고해주세요. 와, 그리고 여기 또 굉장히 신기한 생물이 나왔는데 이 녀석은 핵펀치를 쏘는 생물로 유명한 맨티스 쉬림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갯가재류는 보통 스피어형인데 클럽형 종류도 발견되니 신기하네요. 다시 바닷속으로 돌아와서 열심히 바닷속을 탐색하는 까망님. 바닷속 이곳저곳을 살펴보다가 적당한 위치에 관찰 카메라를 설치해봅니다. 잠시 후 갑자기 나타난 익숙한 물고기. 수많은 낚시인들의 사랑을 받는 물고기인 돌돔입니다. 잠시 카메라를 경계하며 어슬렁거리더니 어디선가 쥐치 한 마리를 데리고 왔네요. 어여쁜 호박돔도 또 등장해주고요. 앙증맞은 자리돔대도 여유롭게 유영하며 지나갑니다. 그러던 중 저 멀리서 갑자기 엄청난 크기의 생명체가 등장하기 시작하는데요. 민물과 바다에 모두 서식하는 까망이라는 생물이었네요. 어땠어요, 바닷속? 뭐 좀 있었어요?
대박이었어.
거짓말.
이만한 거 내가 계속 저기 있었잖아.
예.
다금바리 아니면
맨날 다금바리래. <laughs>
진짜로 다금바리 아니면 돌돔. 아, 영상 찍혔으면 좋겠다.
와,
그래서 계속 저기 있었던 거야.
진짜요?
잠깐만 도와드려.
갑니다! 하나 주세요.
가벼워요.
이게 다 뭐지, 이 판때기가? 이런 게 되게 많네. 와, 지금 사람이 되게 많이 투입돼서 치우고 있는데도 끝도 없어요, 쓰레기가. 그리고 이런 폐그물들도 해양생물들을 굉장히 위협하는 존재지만 특히 이런 스티로폼들 있잖아요. 스티로폼들도 요게 다 이렇게 분해되면서 한 조각 한 조각 날리잖아요. 이게 다 미세 플라스틱이 돼가지고 결국 다 인간한테 돌아온다고 합니다. 해양생물들이 쪼개진 미세 플라스틱을 먹고 그 해양생물들도 우리 사람들이 먹기 때문에 이 체내에 굉장히 많이 쌓인다고 해요. 와, 저건 뭐야. 무슨 역도 선수들이 드는 것 같이 생겼는데 별게 다 나옵니다. 자, 차곡차곡 모은 쓰레기를 지금 부둣가에다가 모으고 있는데요. 와, 벌써 이만큼 모였습니다.
다 된 거는 저쪽에다가 우리 한 번에 가서 묶을 거거든요.
와, 여러분들 쓰레기 모인 거 좀 보세요. 이거 얼마나 한 거죠? 2시간 했나요? 저희?
1시간 반?
1시간 반? 와, 1시간 반 만에 이렇게 많이 주웠습니다.
되게 짧게 했잖아.
여기가 지난번에 한번 정리를 했던 곳이래요.
여기 자주 오는 곳이에요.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또 이렇게 많이 쌓였을까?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거를 다 헤엄쳐가지고 직접 끌고 나가신대요. 이 정도면 거의 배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통 여기 올 때는 배로 오는데 이제 여기 해양정화 하시는 분들은 워낙 수영도 잘하시고 하니까.
네. 네.
수영 못해요.
아, 그래요? <laughs>
많이 지쳐 보이세요.
네.
<laughs> 오늘 처음 활동 오신 거라고 했죠?
네, 오늘 처음 활동해가지고 생각보다 힘드네요.
아, 어떠셨나요, 혹시? <laughs> 이제 다음 주부터 계속 나오시는 건가요?
네, 계속 앞으로도 나올 생각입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쓰레기 오늘 많이 주우셨어요?
네?
<laughs> 매주 나오세요, 여기에?
엄청 많이 주웠어요. 아, 저도 처음 왔어요.
아, 처음 오셨어요? 아, 여기 신입분들이 되게 많으시네. 왠지 여기 계신 분은 되게 자주 나오신 분 같아. 맞죠? 매주 나오시죠? 거의.
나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인원수가 급격하게 는다면서요. 네.
지금 이게 뭐 인스타나 방송 매체로 홍보가 많이 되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전국적으로도 많이 전국적으로 많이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네네. 전국적으로요? <laughs> 지금 수거한 쓰레기를 밧줄로 하나로 연결하고 있거든요. 이걸 연결해가지고 다 끌고 간다는데, 오, 믿겨지지가 않는데 이걸 진짜 끌고 간다고?
이거 다 끌고 가.
오, 뜬다. <laughs>
다치게 한번 쳐봐요.
와.
와,
<laughs> 자, 쓰레기 열차가 드디어 입수합니다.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플로빙 코리아와 함께 해안가 그리고 물속에 있는 엄청난 쓰레기들을 이렇게 봉사활동을 통해서 수거를 했는데요. 이 플로빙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매주 주말마다 이런 활동을 이어간다고 해요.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참여해서 아름다운 제주 바다를 가꿔나가면 참 의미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전 또 기회가 되면 여기 플로빙 코리아와 함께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